검은사막 역대급 보상. 일 레벨부터 모든 스킬을 다 배우고 숙련도작까지 다 되어 있는 환상마를 그냥 공짜로 준다고? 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네, 자고 일어났더니 어제 종일 추가로 만든 제 영상이 날아가 있더라고요. 거기다 거의 완성되어 가던 노바시마 리뷰도 다음 주에 있을 상향 패치 때문에 보류해야 할 것만 같고, 해서 오늘은 칠월 오일 점검 이후 받게 되는 완성형 환상마를 각각마다 어떻게 운영하면 좋은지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뀨.
실제로 말을 타고 달리기 위해서도 기술이 필요하잖아요? 검은 사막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달리는 것에서가 끝이 아닌 보유 중인 스킬들을 운영하는 방식에 따라 그 속도가 천차만별급으로 달라지기 때문이죠. 가장 단순하게는 스킬, 전력 질주를 활용한 무지성 달리기입니다. 안장을 착용한 상태에서 앞 시프트키 입력으로 평소보다 빠르게 달려줄 수 있죠. 다음은 순간가속, 연순간가속을 활용한 달리기입니다. 전력 질주 상태 중 F키를 입력하면 순간적으로 빠르게 치고 나가는 순간가속이 발동되고, 여기서 F키를 유지하고 있으면 연이어 발동되는 연 순간가속 스킬이 발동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 꽤나 준수한 속도로 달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일명 순가프트라 하는 드리프트, 순간가속, 연 순간가속을 활용한 달리기인데요. 드리프트는 일반적으로 빠른 코너링을 위해 사용되는 기술인데, 이때 미끄러지는 연출 직전에 순간가속 발동을 위한 F키를 입력해주면 이렇게 빠르게 치고 나갈 수 있죠. 이러한 방식으로 언제든 드리프트, 순간가속, 연 순간가속의 사용으로 늘 가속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보다 쉽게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하지만 그 전에 한 가지 키 설정을 해주시면 편하겠습니다. 이에스씨를 눌러 게임 설정에 들어가신 뒤 목록에서 인터페이스 설정을 클릭해주세요. 그럼 행동 단축키 설정창이 보이실 텐데, 여기서 아래로 쭉 내려가 보시면 이렇게 회피 이동 키가 보이실 텐데요. 이것을 마우스 우측에 달린 작은 버튼 혹은 휠로 설정해 두시면 이후에 순가프트를 사용하는데 매우 편리합니다. 자, 이렇게 세팅을 끝마치셨다면 말에 탑승한 뒤 처음엔 가볍게 달려줍니다. 어느 정도 속도가 붙었다 싶으면 아까 설정해 두었던 회피 이동 단축키와 F command 키를 꾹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뒤 이동 S와 측면 이동 A 혹은 D키를 동시에 딸깍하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보시는 것처럼 말이 짧게 드리프트를 치고 곧장 순간 가속을 사용하여 빠르게 달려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방식으로 순가, 연순가가 끝날 때마다 다시 S키, A 혹은 D키를 동시에 살짝 눌렀다 떼주는 것만으로 쉽게 순가프트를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추가로 마면 장착 시 사용이 가능한 돌진까지 운용해주면 이렇게 곧장 순가프트 발동도 가능합니다. 앞에서의 소개로 기본적인 운용법은 끝났고요. 그럼 이번엔 아두아나트, 디네, 둠 세 마리의 환상마를 각기 어떤 식으로 다루면 좋은지에 대해 빠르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그 전에 잠시 세 마리의 환상마가 공통적으로 지니고 있는 몇 가지 스킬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먼저 준마의 기상은 말이 대기 상태일 때 생명력과 지구력을 회복시켜주는 스킬입니다. 해당 스킬 덕에 환상마는 마구간에 들리는 일이 거의 없다시피 하지요. 다음은 이중도약, 그냥 이중점프입니다. 하지만 이 스킬을 써본 사람들은 이것 때문에라도 일반 말의 탑승을 껄끄러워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연돌진입니다. 이것 또한 단순히 한 번 더 돌진 스킬이 발동하게끔 해주는 스킬입니다. 자, 그럼 이제 각 환상마 개체별로 고유 스킬을 활용한 운용법을 빠르게 알아보자면, 첫 번째, 아두아나는 스킬 바람의 날개 효과로 이중도약 상태에서 활강 상태로 접어들 수 있습니다. 평지에선 그다지 쓸모가 있는 기술은 아니지만 보시는 것처럼 내리막길이나 산악 지역에선 아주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죠. 단순히 점프 상태에서 이 키를 눌러주는 것만으로 발동이 가능하고요. 또한 이러한 바람의 날개 사용 중엔 오 초간 낙하 데미지를 백 퍼센트 감소시켜주는 효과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아두아나트가 낙사로 인해 사망한다는 일은 있을 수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아두가 보유하고 있는 또 다른 스킬, 자유의 날개 효과로 활강 중 공중에서 방향을 전환할 수 있다는 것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디네는 사막 질주라는 특성을 지니고 있어 사막에서도 갖가지 스킬을 활용한 고속이동이 가능합니다. 언뜻 보면 그게 뭐 대수냐 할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인 말들이라면 사막에선 달리기는커녕 스킬 사용 자체도 막혀버리기 때문에 사실상 디네의 이러한 특성은 상당히 개쩌는 능력이라 볼 수 있습니다. 헌데 근래에 들어선 사막에서 그다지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서 다소 그 의미가 많이 퇴색된 느낌은 없지 않아 있죠. 하지만 디네 또한 다른 개체의 환상마들과 마찬가지로 고유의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 일정 시간 동안 자신과 주변 아군의 체력, 정신력을 회복시켜주는 생명의 대지 스킬과 마찬가지로 자신과 주변 아군의 공격, 방어, 회피력을 상승시켜주는 가호의 대지 스킬이 그것입니다. 두 스킬 모두 이 키 입력만으로 동시 발동이 가능하며 삼 분의 쿨타임과 육십 초의 지속시간을 지니고 있죠. 또한 해당 스킬은 이렇게 전력 질주 상태에서도 빠른 사용이 가능하다는 특징 또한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환상마 둠은 다른 환상마들과는 달리 무려 이 인 탑승이 가능하다는 특성을 지니고 있어 같이 다닐 친구만 있다면 정말 최고의 환상마가 아닐 수가 없지요. 또 이러한 둠의 강점이라면 뭐니뭐니 해도 역시나 삼 단 부스터라 할 수 있는데 스킬 어둠의 질주 스킬을 사용하면 이렇게 순간가속, 연순간가속 이후 F키를 계속 유지하고 있으면 한 번 더 고속이동을 할 수 있는 것이지요. 때문에 둠은 지상에서 가장 빠른 말로써 평가되어 오고 있는데, 하지만 실제로는 어떠한 지형에서도 쾌활한 이동이 가능한 아두아나트의 존재와 평지 외엔 쓰기가 애매한 삼 단 부스터의 안습한 점을 이유로 그 평가가 마냥 좋다고만 받아들이긴 힘들 것 같네요. 또 해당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둠 주변으로 화염 공격 효과가 일어나는데 솔직히 데미지 자체는 그리 큰 편은 아니어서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스킬인 어퍼의 발길 또한 사용하게 되면 둠이 크게 발구르기를 시전하며 전방으로 화염을 내뿜는데 이건 역시 사냥보단 피브이피 거점전에서 더욱 유용하게 쓰이는 스킬이기 때문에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냥 혹은 퀘스트를 하느라 이리저리 돌아다니다 보면 말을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가 다들 한두 번씩 있죠? 이럴 땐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메뉴 중 이렇게 말의 얼굴이 그려진 아이콘 위로 마우스 커서를 가져다 대면 탑승물을 호출하거나 아니면 어디에 있는지 위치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기본적인 호출 가능 거리는 백오십 정도이며 호출거리 안에 있으면 이렇게 말을 내 쪽으로 불러오기가 가능하고 호출거리 바깥에 있으면 암만 불러도 오질 않아요. 이때 펄상점에서 판매하는 말피리를 사용해주면 호출거리를 무려 오백까지 늘려줄 수 있고 추가로 천마의 뿔피리를 사용해 말피리를 업그레이드해주면 호출거리를 무제한까지 늘려줄 수 있죠. 이러한 말피리는 현재 여름 시즌 진행 중에 흑정 패스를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한 개 받을 수 있고요. 이는 계정 공유가 아닌 캐릭 귀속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말이 사망하게 되었을 경우엔 근처에 있는 마구간지기 엔피씨한테 가서 말을 살려줘야만 하는데요. 마구간지기를 빠르게 찾는 방법은 화면 우측 상단의 미니맵에서 옆에 보시면 이렇게 돋보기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데 이것을 클릭해주시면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는 엔피씨들의 목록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중에서 지금 내게 필요한 기능을 클릭해주시면 가장 가까운 수행 엔피씨의 위치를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안내받은 위치의 마구간지기에게로 가서 사망한 탑승물을 부활시켜주시면 되고요. 또 마지막으로 사냥터에서 말을 주차하실 땐 반드시 길가 쪽으로 이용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길가 쪽엔 웬만하면 몬스터들이 오지 않아서 내가 사냥하는 동안 말이 맞아 죽는 불상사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도 간혹 메디아나 카마실비아 지역같이 작은 도마뱀이나 뱀이 많은 곳에선 이 녀석들이 길가로까지 나와 말한테 죽으라고 달려드는 경우도 있으니 사냥 시작 전엔 반드시 주변의 상태를 살펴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이쯤에서 영상을 줄이도록 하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도친이었습니다. 그럼 아도스!